오늘 말씀은 다시 세운 언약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첫 언약의 조건을 다시 선포하면서 언약을 다시 세우지요. 40일 후에 모세가 언약의 돌판을 가지고 내려올 때 그의 얼굴에는 광채가 나고 있었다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18절에서 26절까지를 보면 다시 한번 무교절, 칠칠절, 수장절을 지키라 그렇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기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것과 그곳에서 그들이 곡식을 수확하도록 돌보신 것을 기념하는 날들이었습니다. 우리가 규칙적으로 드리는 예배, 그리고 규칙적으로 드리는 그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체성을 확인하는 그런 기회입니다. 예배를 어쩔 수 없는 그런 의무로 여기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와 은혜 안에 거하는 우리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선물로 여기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이렇게 누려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라는 형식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해라, 다시 시작해라. 우리는 다시가 있는 종교, 회개가 있는 그런 종교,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무교절, 칠칠절, 수장절하고 이런 어떤 각 시기 시기 때마다 그것을 기념하고 이렇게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위한다는 것은 아니에요. 사실은 하나님은 뭐 이러든지 저러든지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우리가 뭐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상관이 없을 거예요. 우리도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어떤 절기나 어떤 그런 것들이 있을 때, 예배를 드리거나 이런 마음이 있을 때, 나는 마음이 있으니까 뭐 이렇게 하면 되지 저렇게 하면 되지 하고 마음만을 강조하고 그렇게 하지 않을 때가 굉장히 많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외적으로 보이는 절기, 어떤 그런 것들, 하나님을 매년 세 번씩 나를 만나러 오라 이렇게 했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형식으로 만나려고 하면 하나님 만나러 오라 이 말은 그 22절에서 24절 거기에 나오죠. 내용 24절 같이 한번 23절 시작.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24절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무슨 말이에요? 그 절기를 지키려고 하면 이들은 저기로 갔어야 돼요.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잖아요. 다 예루살렘으로 모이잖아요. 1년에 세 번을 모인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모여가지고 다 함께 모여가지고 자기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다시 일주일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는 어떤 그런 것인데, 그것을 1년에 세 번은 반복을 해야 돼요. 그 매년 할 때마다 얼마나 지겹고 힘들고 그렇게 하겠어요. 그러나 우리는 늘 매년 똑같은 어떤 그런 일들을 반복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이렇게 하면서 계속해서 우리의 성숙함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이렇게 신실함, 그것을 계속해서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돼요. 이게 하나님이 하시라고 하는 거라. 그러면서 여기 말씀에 뭐라고 그럽니까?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생업을 두고 왔다 갔다 이렇게 하니까 그때 이방인들이나 침략자들이 침략해 오는 일이 많았겠지요. 아마도 도둑놈들도 많을 것이고. 그랬는데 그것을 하나님이 지켜줄 것이라 이야기하잖아요. 여기에서 지켜줄 것이라. 우리는 그것을 믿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게 바로 예수 믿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늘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 같은 삶이고 어떤 일들에 있어서 똑같이 반복되는 어떤 그런 삶인 것 같고 아무 것도 없이 이렇게 가는 어떤 그런 것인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우리를 그러한 모든 것들을 통하여 계속해서 반복되는 어떤 그런 것이지만 사실은 똑같은 세상에 똑같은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어제 것을 오늘 내가 똑같이 반복하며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어제보다 한 살이 늙어서 드리는 예배예요. 항상 똑같은 날은 없어요. 늘 새로운 날이에요. 우리가 자꾸 속고 있는 거예요. 그냥 늘 이렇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면서 늙어가고 있죠, 우리는. 그러면서 옛날에는 내가 그렇게 몸도 튼튼하고 건강하고 하다가 나는 아직 괜찮은 줄 알았는데 하고 넘어지고, 그게 바로 이게 우리의 모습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 다른 날이 우리가 내가 그렇게 안 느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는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이렇게 나아가고 거기에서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서 그렇게 꼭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자, 21절을 한번 보세요. 21절 시작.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 갈 때에나 거둘 때에 쉴지며. 안식일은 또 쉬라고 해요. 인간은 연약하고 무능하기 때문에 늘 생존을 염려하고 그러면서 쉴 새 없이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가 돌봐줄 테니 걱정하지 말고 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쉬면서 그때는 다른 거 하지 말고 그냥 예배 드려라, 예배 드려라, 쉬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인간은 사실 연약해서 그렇게 잘 하지를 못해요. 늘 걱정하고 늘 미래를 걱정하면서 준비하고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주일도 계속 일해야 마음이 좀 편안하고 그런 모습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억지로 쉬게 하는 거예요. 억지로라도 우리로 하여금 그 원칙을 지키라고. 아니, 하나님은 이 온 우주를 운행하고 지구를 이렇게 지키고 그렇게 하는 것만 또 보통 일은 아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것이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이런 모든 것들이 필요 없지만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원칙을 정해놓고 원리를 정해놓고 그렇게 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붙들고 하나님께서 다시 세운 그 언약을 우리가 잘 지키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하나님 앞에 첫 번째 우리가 잘못했더라도 처음에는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가지고 잘못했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예수 믿는 것은 다시가 있는 종교다. 예수님 믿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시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그런 것이다 하는 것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29절에서 35절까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뭐냐 하면, 모세의 얼굴에 나타난 그 광채는 인간의 얼굴을 통해 이스라엘 가운데 들어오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임재, 회복된 교제를 증명하는 가시적 표징이었어요. 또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을 혼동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는 얼굴을 가리지 않고 평상시에는 가렸다 하는 것이죠. 이를 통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증거를 보였습니다. 율법을 전한 모세의 직분보다 더 영광스러운 복음을 전하는 직분을 받은 우리는 모세의 광채보다 뛰어난 광채를 지니고 있고 장차 완전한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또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이 있으니 복음을 따르는 삶으로 우리는 그 빛을 드러내야 할 것이다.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이 그 빛을 드러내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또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 앞에 전달자요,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을 하면서 그저 따라가는 그런 사람들이라 하는 것을 잊지 말고 매일매일 하나님이 인도하는 만큼만 꼭 살아가십시오. 인도하는 만큼만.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잘 인도해 주실 것이다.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저도 이렇게 일을 이렇게 하면서 보면 지시를 하고 이렇게 할 때 보면 내가 이렇게 다시 봐도 아, 내가 좀 헷갈리게 썼구나 하는 뭐 그런 것들도 있고, 그래서 다르게 할 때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니까 차 키에 이제 배터리가 있잖아요. 그걸 요렇게 이제 가는 걸 내가 김 목사님 보고 카니발 차키 약 좀 바꿔라. 내가 사무실 거 내 거 바꿔놨다 이러면서 이제 사무실 거 바꿔놨으니까 그걸 갖고 가서 약을 바꾸란 소리였어요. 왜냐하면 사무실 거는 약을 바꿨거든. 이제 지금 키가 다 돼가지고 삐리삐리 하더라고. 삐리삐리 하면서 소리가 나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바꿔 오기는 바꿔왔는데 사무실에 있는 걸 안 갖고 가고 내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내가 이제 가지고 있던 키를 갖고 가서 이제 바꿔온 거예요. 이거 그 키는 바꿔온 약이요. 새 약이요, 그거는. 그걸 <laughs> 바꿔온 거예요. 다행히 내가 봤어가지고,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그 키를 이제 빼고 새 약을 넣었을 거 아니에요. 빨리 다시 가가지고 그걸 이렇게 바꿔와라 그랬더니 다행히 <laughs> 거기 이제 쓰레기통에 버렸는지 어쨌는지 하여튼 그 약을 찾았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바꾸어서 이렇게 왔어요. 자, 두 가지가 있죠. 항상 이렇게 보면 지시를 잘못했거나 내가 잘못 알아들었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항상 이래 보니까 오해할 만도 하겠더라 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도 이제 항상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물어보았으면 좋았죠. 왜냐하면 본인은 이 키가 똑같은 게 이렇게 있는데 내가 고리를 바꿔놨거든. 내 거하고 그냥 아예 바꿔놨거든요. 그러니까 바꾼 키를 또 바꾸라고 할 리는 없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 바꾼 거 아니냐고 이렇게 한번 물어봤으면 내가 다시 더 설명을 했을 것 같은데, 예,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보면요, 사실은 어제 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또 이야기를 해드려야 되죠. 어제 이제 제가 부노회장 선거를 해가지고 그것도 쫄리더라고. 혹시 떨어질까봐 이렇게. <laughs> 그래, 다행히 또 자연스럽게 또 됐습니다. 돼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사실 이번 기회에 또 다르게 될 수도 있다 하는 일이 있었어요. 다르게 이렇게 갈 수, 변수가 있고 다르게 갈 수도 있었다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바뀐 거예요. 이게 상황이 바뀌고 그러면서 나보고 그대로 부노회장으로 올라가라 하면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라 한 거예요. 그래 나도 어쩔 수 없이 그냥 그 길을 따라간 거예요. 내가 막 아예 아니라고 막 이러면서 고집 피운다고 고집 피우고 그러면 그래, 그럼 눈 하지 마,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런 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순리적으로 모든 것을 순리적으로 이렇게 풀어나가고 하려고 해야 되는 것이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보면서 늘 생각하는 게 항상 하나님 앞에서 내가 듣고 있는 이 말씀이 하나님 앞에 정확한가? 내가 지금 가고 있는 이것이 하나님 뜻 가운데 부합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맞는가 하는 것을 늘 점검하는 게 필요해요. 이야기해 주는 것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도 잘 해야 되고 듣는 사람도 잘 해야 되는 걸 이야기한 것처럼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 사람은 그렇지만 사람은 그런저런 것에 서로서로 실수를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실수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중요한 건 내가 자꾸 몇 번이고 내가 하나님처럼 잘 듣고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맞다고 하나님 앞에 착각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려고 한 걸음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뭐 물어보는데 그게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있어요, 그죠? 여러분, 우리는 안 물어보고 내 고집을 피울 때가 굉장히 많아요. 내 생각대로 이게 맞다고 막 그리고 하나님 좀 다르게 이렇게 사인을 줘도 아니라고, 내가 맞다고, 하나님 잠깐 계셔보라고, 그게 아니라고, 하나님 뭐 안다고 그러냐고 막 이러면서 그럴 때가 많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귀를 잘 기울이고 말씀대로 내가 잘 따라가면서 순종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되겠다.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더 큰 은혜로 우리 삶을 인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이 하고 싶은 거, 하나님이 인도하고 싶은 어떤 그런 것들이 우리 삶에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나아가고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큰 은혜로 우리 삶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가 있는 종교, 그리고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나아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저희들이 될 때 큰 은혜와 권능으로 주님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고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